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카드 배송을 사칭한 피싱 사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주의사항과 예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 최근 이러한 수법이 더욱 교묘해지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1. 카드 배송 사칭 피싱이란? 이 수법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의 배송을 가장하여 개인정보를 탈취하거나 금전적 피해를 입히는 사기 방식입니다. 사기범들은 카드사 직원이나 배송원을 사칭하여 피해자에게 접근합니다. 이 주요 수법은 이렇습니다. 가짜 카드 배송 안내 문자 발송을 발송합니다. 사기범들은 고객님께서 신청하신 카드가 발송되었습니다 와 같은 내용의 문자를 발송합니다. 이때 피해자가 카드를 신청한 적이 없다고 의아해하면 사기범은 문자에 포함된 연락처로 문의하도록 유도합니다. 가짜 고객센터로 연결합니다. 피해자가 문자에 기재된 번호로 연락하면 사기범은 카드사 고객센터를 가장하여 전화를 받습니다. 이후 본인 확인을 명목으로 개인정보나 카드 비밀번호 등을 요구합니다. 원격 제어 앱 설치를 유도합니다. 일부 경우 사기범은 보안 점검이나 사고 예방을 이유로 원격 제어 앱 설치를 권유합니다. 이를 통해 피해자의 스마트폰을 제어하고 금융정보를 탈취하거나 금전적 피해를 입힙니다. 3. 주의할 점. 출처가 불분명한 문자나 전화 주의해야 합니다. 신청하지 않은 카드 배송 안내나 의심스러운 연락을 받았다면 문자나 전화에 기재된 연락처로 문의하지 마세요. 개인정보 요구 시 의심해야 합니다. 카드사나 금융기관은 전화나 문자로 카드 비밀번호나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요청을 받았다면 즉시 의심하고 대응해야 합니다. 반드시 원격 제어 앱 설치를 거부해야 합니다. 어떠한 이유로든 원격 제어 앱 설치를 요구하는 경우 이는 사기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절대 설치하지 마세요. 4. 예방법. 공식 채널 확인하세요. 의심스러운 연락을 받았다면 문자나 전화에 기재된 번호가 아닌 카드사 공식 고객센터로 직접 문의하여 확인하세요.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 이용해보세요. 나도 모르는 불법 대출이나 카드 발급을 막기 위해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전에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스미싱 문자를 주의하세요. 출처가 불분명한 링크나 전화번호를 클릭하지 마세요. 앱은 공식 스토어를 통해 다운로드하고 금융회사로부터 연락이 오면 공식 번호인지 확인하세요. 5. 피해 발생 시 대응 방법. 즉시 신고해야만 합니다. 피해를 입었다고 판단되면 즉시 112나 금융감독원 1332에 신고하여 추가 피해를 방지하세요. 계좌 지급 정지를 요청하세요. 피해가 발생한 경우 해당 금융기관에 연락하여 계좌 지급 정지를 요청하고 추가적인 피해를 막기 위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6. 결론. 카드 배송을 사칭한 피싱 사기는 날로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항상 경각심을 가지고 의심스러운 연락이나 요청에 대해 신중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주의사항과 예방법을 숙지하여 소중한 개인정보와 재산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